안녕하세요. 대체부품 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자동차 부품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한 내용입니다. 최근 자동차 품질 인증 부품의 상당수가 중국산이라는 잘못된 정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자동차 품질 인증 부품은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하며 국내의 중소기업에서 생산됩니다. 물론 중국에서 생산되는 부품도 있지만 이는 전체의 일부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나라에서 생산되었느냐가 아니라 해당 부품이 안전하고 품질 기준을 충족하느냐입니다. 품질 인증 부품은 여러 단계의 검사를 거칩니다. 내구성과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 까다로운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또한 각 부품은 추적 시스템을 통해 관리되어 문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은 품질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다양한 국가의 부품을 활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특정 국가의 부품 사용 여부가 아니라 차량 전체의 안전성과 성능입니다. 소비자는 자동차를 선택할 때 부품의 원산지보다는 해당 차량의 안전 기준, 충족 여부와 품질 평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물론 중소기업에서 만든 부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품질이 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중소기업들 내에서도 품질 관리에 힘쓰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특정 부품의 원산지에 매몰되기보다는 자동차 전체의 품질과 안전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동차 관련 전문가들은 품질 인증 부품의 원산지에 대한 잘못된 정보는 소비자의 불안감을 조성하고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